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대전 세종 충남입니다. 올해 수능 필적 확인란 문구는 초록 물결이 톡톡 튀는 젊음처럼이었습니다. 가장 젊은 날의 도전을 마친 수험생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7년 만에 가장 많은 응시자가 치른 올해 수능은 지난해와 비슷한 평이한 난도지만 변별력은 갖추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능 시험 고사장인 대전의 한 고등학교. 코로나19 이후 단체 응원전은 사라졌지만 시험장 앞을 지키는 부모의 간절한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시험 보는데 부담될까 봐 뭐 잘 봐라 뭐 이런 응원한다 이런 말도 안 하고 엄마 그냥 사랑하고 세상에 제일 예쁜 딸이라고 저녁에 맛있는 거 먹자고 했습니다.
이른 아침 마중 나온 선생님께 학교에서 배운 대로 잘 보겠다는 다짐을 전하기도 합니다.
잘 보겠습니다. 화이팅!
8시간 넘는 시험을 마친 수험생들이 하나둘 운동장 밖으로 나옵니다. 부모 품에 안겨 긴장감을 내려놓습니다. 올해 수능은 전반적으로 평이한 난도였지만 일부 문제가 지난해 수능보다 까다로워져 변별력을 갖췄다는 분석입니다. 평가원 방침대로 킬러 문항은 없었지만 국어 영역에서 다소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서 1교시부터 당황한 수험생도 있었습니다.
국어가 되게 힘들긴 해서 멘탈이 좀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끝까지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어요.
이번 수능은 출산율이 이례적으로 높았던 2007년생 황금 돼지띠 고3들이 치르면서 응시생은 7년 만에 가장 높은 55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도 지난해보다 수험생이 2만 9천 명 넘게 늘었습니다. 여기에 의대 정원도 기존 규모로 돌아가 최상위권 경쟁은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역대 최고 선택 비율을 기록한 사회탐구 영역이 변수로 꼽힙니다.
탐구 과목이 핵심 변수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난이도의 차이가 극심한 경우가 매우 자주 있었는데 올해도 그럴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어서.
한편 경찰이 학교를 착각한 수험생을 수송하는 등 40건의 편의를 지원하면서 별 탈 없이 시험이 마무리됐습니다. 지역 수험생 4만 1천여 명 중 1교시 기준 약 4,600명이 응시하지 않았고 충남의 결시율은 12.19%로 지난해보다는 줄었지만 5년 연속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수능이 끝났지만 본격적인 대입 일정은 이제부터입니다. 수험생들은 당장 이번 주말부터 대학별 수시 전형 논술과 면접 시험을 치러야 합니다. 다음 달 5일 수능 성적표가 나오면 정시원서 접수를 위한 상담도 본격적으로 진행됩니다. MBC 뉴스 이혜현입니다.
2026학년도 수능이 끝난 가운데 지역경찰청이 오는 28일까지 2주 동안 청소년 유해업소에 대한 집중 단속에 나섭니다. 단속 시간은 매일 밤 9시 이후로 청소년들이 많이 찾는 도심 번화가를 중심으로 주점과 클럽 등 청소년 출입이 제한되거나 고용이 금지된 풍속업소들을 집중적으로 점검합니다. 경찰은 수능 이후 해방감에 청소년들이 유해 환경에 노출되는 사례가 많다며 업주들 스스로 청소년 보호법을 숙지하고 위반 행위가 없도록 주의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최근 드러난 대전예고의 내신 성적 입력 오류에 대해 전교조 대전지부가 철저한 감사와 피해 학생 구제를 촉구했습니다. 전교조는 성명에서 대전시 교육청은 대전예고의 성적 처리 오류를 비롯한 운영 문제를 철저히 조사해야 한다며 고의성 등이 확인되면 책임자를 엄중히 문책하고 그에 상응하는 추가 조처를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대전예고 측은 학교의 공식 입장은 추후 발표하겠다는 입장을 전해왔습니다. 오늘 저녁 8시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과 볼리비아의 친선 경기가 열립니다. 대전시는 오늘 약 4만 명의 관람객이 경기장을 찾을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도시철도를 증차하고 소방과 경찰 등 관계기관과 안전체계를 유지할 계획입니다. 대전시는 경기장 주변 교통 혼잡이 예상되는 만큼 대중교통을 적극 이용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지속가능한 과학도시를 고민해보는 기획보도 두 번째 순서입니다. AI 기술이 일상에 빠르게 파고들면서 과연 AI에게 우리 일상에 어디까지 맡겨도 되는지는 큰 숙제인데요. 역시 같은 고민을 하는 호주의 사례를 통해 기술이 아닌 사람을 중심에 둔 디지털 전환을 살펴봅니다. 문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호주 경제와 산업의 중심지인 시드니 신도심 한복판, 전형적인 사무실 건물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 봤습니다. 주차장 한편에서 흙냄새가 나는가 싶더니 층층이 새싹 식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시드니 최초의 상업용 실내 농장입니다. 보통 스마트팜에서 강조하는 거대한 설비도 복잡한 기술도 없습니다.
이 농장의 목표는 지속 가능한 재배와 저렴한 작물 공급입니다. 최첨단 기술보다는 사람이 중심입니다.
I've always thought that one of the most important things about vertical farms is that they can help to educate people and connect people with food production. So, like, vertical farms are not going to save the world.
인공지능, AI가 안전벨트 단속을 하는 등 스마트 시티를 구축 중인 호주 지방정부도 AI 기술을 운용하는 건 사람이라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AI에게는 결정권을 주지 않는 겁니다.
We thought that's what the model saw. It actually gets workflowed to a human, and the human analyzes, and the human makes the decision to notify the consumer.
또 AI 기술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야 한다는 윤리적 기준을 만드는 일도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첨단 기술이 아닌 사람을 중심에 둔 디지털 전환, AI 강국을 목표로 하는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호주 시드니에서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
프로야구 한화이글스가 전체 10개 구단 가운데 처음으로 아시아 쿼터 선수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한화는 일본 프로 2부 리그에서 뛰던 대만 국적 왼손 투수 왕옌청과 연봉 10만 달러, 우리 돈 약 1억 4천만 원에 계약했습니다. 왕옌청은 대만 국가대표 출신으로 최고 154km의 빠른 공과 날카로운 슬라이더가 주무기입니다. 세계적인 지휘자 겸 첼로 연주자인 장한나 씨가 카이스트 문화기술대학원 초빙 특임교수로 임명됐습니다. 카이스트는 장한나 씨가 공개 실습형 수업인 오케스트라 마스터 클래스를 통해 31년간 무대에서 겪은 경험을 학부생과 대학원생들에게 전달하는 리더십 특강 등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오케스트라 연주에 필요한 인공지능 기술 개발을 자문하고 예술과학기술 융복합 연구에도 참여할 예정입니다. 대전 오월드에서 지내던 백두산 호랑이 미령이 국립백두대간 수목원 호랑이 숲으로 이주했습니다. 2021년 5월생 암컷인 미령은 지난달 백두산 호랑이의 자연 서식지와 가장 가깝게 조성된 것으로 알려진 호랑이 숲으로 이주해 5마리의 호랑이와 함께 지내게 되며 현재는 내실에서 환경 적응 중입니다. 이번 이주는 한국수목원 정원관리원과의 업무 협약에 따라 추진됐습니다. 충남도가 내일부터 내년 3월까지 4개월간 겨울철 대설 한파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이에 따라 노후주택과 주거용 비닐하우스 등에서 거주 중인 1,440명을 대설 재난 때 우선 대피 인원으로 지정해 빠른 대피를 지원합니다. 또 한파 피해 시 조치가 필요한 대상을 기저질환자와 쪽방 거주자, 야외 활동자 등 3대 분야 10개 유형으로 세분화해 맞춤형 보호 대책을 제공합니다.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 산불 위험 지수가 다소 높은 단계를 보여 산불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이 최근 5년간 산불 위험 지수를 분석한 결과 11월 지수가 다소 높음일 때 산불 발생 건수가 하루 평균 1.2건, 높음 단계에서는 2배 이상 각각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10년간 가을철 평균 습도 분석 결과 평균 습도가 30에서 50%일 때 하루 3.2건의 산불이 났으며 실제 6건의 산불이 발생했던 지난 10일 전국 평균 습도는 45%였습니다. 천안시는 맞벌이 부부의 돌봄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한 다함께 돌봄센터 13호점을 천안시 부대동 천안 부성 한라 비발디 아파트에 열었습니다. 총 면적 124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된 다함께 돌봄센터 13호점은 20여 명의 초등학생에게 독서와 놀이, 간식 등을 지원해 생활 속 돌봄 공간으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지역 소멸과 인구 절벽 위기가 현실이 되면서 지역민의 소통 창구인 지역방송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는데요. 지역방송의 공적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정책이 국회에서 활발하게 논의되고 있습니다. 지역 엠비씨 공동취재단 김세정 기자입니다.
올해 여름 무려 100일 넘게 강원 영동 지역을 강타한 최악의 가뭄. 10만 4천 헥타르의 산림을 잿더미로 만들어 1조 이상 재산 피해를 낸 영남권 초대형 산불. 열차 운행까지 중단시킨 충청 전라 지역의 물폭탄급 집중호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는 예기치 못한 재난의 빈도가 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난 현장마다 발빠르게 달려가 신속한 정보 전달과 추가 피해 예방에 앞장선 지역방송은 공공재입니다.
지역방송은 공공재죠. 재난재해 방송 같은 경우는 1분 1초가 아까운 상황에서 중요한 장면들을 놓치거나 중요한 소식들을 지역민들에게 제공하지 못해서 더 큰 피해를 지역민들이 가져갈 수 있는.
하지만 지역방송사에 대한 지원은 턱없이 부족한데 관련 예산이 엉뚱한 곳으로 새어나가기 때문입니다. 방송통신발전기금을 한 푼도 내지 않고 심지어 다른 부처에 소속된 기관들에게 20년 가까이 돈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같은 불합리한 제도를 개선해 지역방송이 공적 역할을 잘 수행하도록 지원하는 방안이 국회에서 추진되고 있습니다. 방송통신발전기금 가운데 연간 45억 원 수준에 머물던 지역방송 경쟁력 강화 예산을 207억 원으로 늘리는 예산안이 발의됐고 국회 과방위 전체회의 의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역방송 지원 예산이 한 사당 1억밖에 안 돼요. 4억 정도 늘려서 지역방송의 존재 이유와 또 지역 문화의 구심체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지원하도록 이번에 예산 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재난정보 제공과 지역 밀착 콘텐츠 등 공적 기능 강화의 혜택은 모두 국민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이 내용을 담은 예산안이 예결위를 거쳐 다음 달 국회를 최종 통과하면 지역방송의 공적 역할을 한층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세정입니다.
대전시가 국제과학비즈니스벨트 거점지구 신동 둔곡 개발 사업과 관련해 사업 시행자인 한국토지주택공사 LH로부터 개발이익의 약 50%인 60억 원을 현금으로 조기 확보했습니다. 시는 그동안 LH와 협의를 통해 이례적으로 준공 전 개발이익 재투자금을 선납받았다며 나머지 개발이익금도 내년 검증을 통해 추가 확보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대전시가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보조금 지원을 기존 연간 한 대에서 여러 대로 확대합니다. 지원 대상은 배출가스 4등급 경유차와 5등급 차량, 2009년 8월 이전 배출 허용 기준으로 제작된 덤프트럭 등 도로용 3종 건설기계 등으로 현재 2차 조기 폐차 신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오는 27일부터 사흘간 호텔 ICC, 독립예술영화관 등 대전 전역에서 전국 유일한 특수영상 전문 영화제인 대전 특수영상영화제가 열립니다. 특히 올해는 영화제의 국제교류 등 확장성을 넓히기 위해 대전의 외국인과 유학생 비율이 가장 높은 베트남을 주빈국으로 정하고 개막작도 한국-베트남 합작 영화 나 혼자 프린스를 상영합니다. 지난해 운항을 시작한 서산 국제 크루즈선이 내년 6월 13일 출항을 확정했습니다. 서산 대산항에서 출발하는 11만 4천 톤급 크루즈선은 6박 7일 동안 일본 오키나와와 대만 지룽을 거쳐 부산으로 돌아오며 서산 시민은 30%, 충남도민은 20% 할인 혜택이 각각 주어집니다. 서산시는 내년에는 크루즈 산업 중장기 발전 계획을 수립하고 국내외 크루즈 선사 대상 팸투어 등을 통해 신규 크루즈 유치에 나설 계획입니다. 무분별한 게시로 논란이 많았던 정당 현수막에 대한 제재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최근 국무회의에서 정당이라고 해서 아무 곳에나 현수막을 달게 하는 게 옳은지 모르겠다면서 악용이 심하면 법을 개정하든 없애든 해야 하는 것 아니냐고 대책 마련을 지시했습니다. 국회는 지난 2022년 정당 활동의 자유를 보장한다며 옥외 광고물법을 개정해 정당 현수막은 규제 대상에서 제외됐고 이후 도시 미관은 물론 안전사고 우려가 꾸준히 제기됐습니다.
사회적으로 큰 공분을 샀던 대전 교제살인 첫 재판이 열렸습니다. 피고 측은 범행을 인정하면서도 사형에 처해질 정도의 법리를 적용하는 건 문제라고 주장했는데 피해자 유족 측은 반성 없는 피고의 태도에 분노와 참담함을 표했습니다. 김광현 기자입니다.
지난 7월 대전의 주택가에서 전 여자친구를 흉기로 살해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26살 장재원. 성폭력 처벌법상 강간 등 살인죄로 기소된 장 씨에 대한 첫 재판에서 피고인 측은 혐의를 인정했지만 적용 법리에 대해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피고인 변호인은 검찰이 법정형이 사형이나 무기징역인 성폭력 처벌법으로 의율한 데 대해 이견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변호인은 성폭행과 살인 범행의 시간이 5시간가량 차이 나고 범행 장소도 경북 김천과 대전으로 다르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살인죄와 강간죄의 경합범으로 보면 유기징역도 가능하다며 시간과 장소의 연관성이 없는 만큼 경합범으로 봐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재판에서는 피고인의 범행이 상세히 드러났습니다. 검찰은 피고인이 지난 7월 29일 오전 7시쯤 경북 김천의 한 숙박업소에서 피해자를 성폭행하고 피해자의 신체를 촬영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같은 날 오후 12시 10분쯤 대전 서구에서 피해자를 흉기로 찌르고 도망가는 피해자를 차량으로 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재판을 방청한 피해자 유족은 사형이 집행되지 않아 유사한 사건이 반복되고 있다며 반성은커녕 죄를 회피하고 있는 피고인을 엄벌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사형이 집행이 되지 않고 제 딸뿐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런 사건이 연속해서 터지고 있는데 뭔가 방점을 찍을 수 있는 그런 법원의 판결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에 대한 양형 자료를 요청하고 내년 1월 8일 재판을 이어갈 방침입니다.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
대전지법 제3의3 형사부 박은진 부장판사가 국내외 OTT 동영상 등 수십만 개의 콘텐츠를 불법 유통한 혐의로 기소된 불법 스트리밍 사이트 30대 운영자에 대한 항소심에서 징역 3년을 선고한 원심을 깨고 징역 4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피고인이 불법 스트리밍 웹사이트를 운영하며 업계에 교란을 일으키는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고 과거 유사 범행으로 실형을 받았는데도 또다시 저질러 죄질이 나쁘다고 설명했습니다.
대전지법 제11형사부 박우근 부장판사가 지난 5월 성관계 불법 촬영 영상을 신고하겠다며 합의금을 요구한 여자친구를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20대에게 징역 14년을 선고하고 보호관찰 2년을 명령했습니다. 재판부는 죄질이 좋지 않고 유족이 엄벌을 탄원하고 있지만 계획적인 범행은 아닌 점 등을 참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8월 천안천 산책로에서 반려견 파샤를 자전거에 매달고 4km가량을 달리다 죽게 한 혐의로 기소된 50대 남성이 첫 재판에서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대전지법 천안지원 형사 3단독 심리로 열린 첫 재판에서 피고인 변호인은 공소사실은 동의하지만 범행에 고의가 없었다고 밝혔고 피고인은 공소사실을 인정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재판부는 범행의 고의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당시 현장에 출동했던 경찰관을 증인으로 불러 신문하기로 했고 다음 기일은 내년 1월 13일로 지정됐습니다. 금요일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